허위공문서로 재산 약탈. 이것은 부정부패의 극치이며 이것이 사실이고 현실인 것이 문제입니다. 허위공문서에 의한 재산 약탈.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일 있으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법과 원칙이 통하고 상식이 통하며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이 되면 좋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조합설립추진위원회 승인 신청서와 조합설립추진위원회 승인서는 허위로 작성된 허위공문서이며 이들 허위공문서로 단독주택 재건축이 추진되어 재산 약탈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부정부패의 극치라 할 것입니다. 본 내용은 서울특별시 은평구 신사동 신사일구역 단독주택 재건축 추진과 관련한 내용으로 허위공문서에 의한 허상의 가짜 조합설립추진위원회가 단독주택 재건축을 추진하면서 법으로 사용 금지된 수년 전의 불법 동의서를 주어 모아 법정 동의율을 맞출 수 없자 통계조작까지 하여 불법적인 조합인가를 받아 주민의 재산 약탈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반인이 상상할 수도 없는 막가파의 막무가내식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부패한 권력 카르텔의 개입과 비호가 있어서인 것입니다. 무정부의 사회, 무법자의 세계에서나 있을 법하고 막장 드라마에도 나오지 않을 듯한 이러한 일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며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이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들이 유튜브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봉이 김선달, 장안의 화제. 불법동에서 통계조작 등에 의한 재건축 추진. 권력이 재산을 강탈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신적인 존재로 여겨지는 특정 로펌 변호사. 새로운 시대가 개막되었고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를 정치로 부른 국민들의 뜻을 늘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정치권 눈치 안 보고 공정한 기준으로 사회 구석구석 만연한 특권과 반칙을 바로 잡으라는 명령입니다. 대장동 게이트에서 보듯 거대한 부패 카르텔을 뿌리뽑고 기성 정치권을 개혁하라는 것입니다. 국민을 약탈하는 이권 카르텔을 두고 나라 경제를 살릴 수 있겠습니까? 공정과 상식이 무너진 신뢰 없는 사회에 도전과 혁신이 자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법치가 돌아오고, 우리가 알고 있던 공정이 돌아오고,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이 돌아오는 날로 만들겠습니다. 곳곳에 둥지를 튼 권력의 새로운 적폐, 부패 카르텔을 단호하게 혁파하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